자, 이십일 번. 통전 중인 thyristor를 turn off, 그냥 off 끈다 이 말이죠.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답이 가버립니다. 순방향 anode 전류를 유지 전류 이하로 하면 되겠더라. 자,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자, 우리가 또 주요 전력용 반도체 소자 정리를 해 봅시다. <clears throat> 첫 번째로 에스씨알이라고 하는 거, thyristor라고 하는 거죠. 그죠? 자, 얘는 anode, cathode, 게이트 이렇게 됩니다. 자, 게이트에 신호가 되면 한 방향으로, 단방향으로 on 되는 소자지요. 그죠? 그리고 얘는 세 단자입니다. 삼 단자 소자들. 하나, 둘, 셋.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게이트에 신호 있으면 이 방향으로, anode에서 cathode 방향으로 통전이 되는데, 얘가 유지 전류 이하가 되면 off, turn off, 이제 소호가 된다 이 말입니다. 근데 얘가 늦습니다. 무슨 전류 됐을 때 통전할 건데 그 유지 전류 이하가 될 때까지 시간을 기다려야 되더라. 그래서 얘는 무슨 일이냐면 off, 시간, 지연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off 시간 지연이 있더라. <clears throat> 그래서 다른 말로 자기 소호가 잘 안 된다, 곤란하다 이런 말을 합니다. 자, 두 번째로 <clears throat> 두 번째로 지티오가 있죠. Gate turn off라고 하는 거. 자, 지티오는 thyristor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여기 단자는 하나 더 만드는 겁니다. 자, 얘도 이 방향으로 신호 가면 단방향으로 신호가 가는 삼 단자 소자다. 세 단자 소자이더라. 그런데 off 시간 지연을 계산한 겁니다. 왜? 반대극성 주면 바로 유지 전류 이하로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얘는 에스씨알의 off 시간 지연을 계산한 소자이더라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세 번째로 diac. Diac. Diac은 이런 거죠. 다이오드라, 다이오드 <clears throat> 두 개를 역병렬합니다. 다이오드 두 개를 역병렬한 거더라. 그래서 얘는 양단자입니다. 이렇게도 가고 이렇게도. 양단자 소자이고 이단자 소자이더라. 하나, 둘. 그죠? 네 번째로 triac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triac은 다이오드 또는 thyristor 두 개를 역병렬로 먼저 한다.
거기에 게이트를 붙인 거죠. 그죠? 그래서 다이오드라든지 혹은 에스씨알 두 개를 역 병렬해서 얘 양단자로 갑니다. 양단자 소자이고 세 단자 소자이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요 네 개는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 외에 뭐 아이지비티, 모스펫 이런 거 있는데 뭐 그런 것들은 자주 출제 안 되지만 얘들은 출제가 자주 되니까 반드시 기억하시라. 문제 이십이 번. 직류 발전기에서 급전선의 전압 강하 보상용으로 사용되는 거 외웁시다. 이런 거. 다의 과복건기라고 외웁시다. 어렵습니다. 어려워, 어려워. 너무 깊이, 깊이는 할 필요가 없다. <clears throat> 이십삼 번. 너무나 많이 나오는 거죠. 너무나 많이 나오는 거. 삼상 동기 발전기 병렬운전 조건이 아닌 거. 자, 병렬운전 조건 해봅시다. 기전력에 뭐가 크기가 같아야 된다. 다르면 무효한 순환 전류가 흐르더라. 두 번째로 기전력의 위상이 같아다. 다르면 유효한 순환 전류, 얘가 동기화 전류라고 그랬죠. 세 번째로 기전력의 주파수가 같아라. 다르면 어떻게? 이 동기화 전류가 교대로 되어져서 난조가 생긴다. 난조 억제는 제동 권선. 네 번째로 유기기전력의 파형이 같아야 되더라. 다르면 고조파의 무효순환 전류가 생긴다고 그랬습니다. <coughs> 다섯 번째로 상, 회전, 방향이 같아라. 다르면 과대, 돌립 전류가 생겨서 소손하겠더라. 얘가 발전기 병렬 운전 조건이죠. 잘은 안 나오지만 원동기, 엔진이라고 하는 게 있었다. 엔진. 얘의 조건이 있었습니다. 균일한 각속도가 돼야 되더라. 그 다음에 적당 속도 변동률이 있어야 된다. 이 얘기 있고, 그 다음에 조속기, 적당, 불감도 있어라. 얘기했죠. 원동기, 원동기. 얘 잘 안 나옵니다. 이거 잘 안 나옵니다. 참고로, 참고로. 이십사 번 봅시다.
동기 발전기에서 비돌극기 최, 출력이 최대가 되는 부하각이 다의 구십 도이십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동기 발전기의 출력을 나타내는데 주로, 주로 비돌극형에 대해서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돌극형은 좀 복잡합니다. 비돌극형. 그래서 조금 외웁시다. 비돌극형 동기발전기의 출력 P는 이 제로의 V를 곱하고 그리고 제트에스 또는 엑스에스, 이거 오합니다. 이거 또, 또는, 또는 동기 임피던스 또는 동기 리액턴스에 얘를 곱해가지고 옆에다가 사인 델타를 곱한 게 되더라. 자, 이때 이 제로는 유기기전력입니다. 얘는 단자 전압, 얘는 동기 임피던스, 동기 리액턴스. <clears throat> 얘가 이 제로와 V 사이 각도인 부하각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더라. 그럼 얘가 구십 도일 때 일이죠. 사인 구십 도가 그때 최대가 되더라, 이 말. 그래서 답은 다번이더라. <clears throat> 이십오 번. 이십오 번. 삼상 유도 전동기 일 차 입력 육십 킬로와트, 그 피원입니다. 피원. 피원이라고 적으시고, 일 차 손실 일 킬로와트 피아이라고 적읍시다. 철손, 철손. 슬립이 삼 퍼센트일 때 기계적 출력 피 제로 얘가 얼만데 이런 거죠. <clears throat> 또 해봅시다. 삼상의 유도 전동기의 회로도 변압기와 같다라고 그랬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되겠더라. 여기에 끝에 이제 기계가 붙죠. K가. <clears throat> 피원이 들어가지요. 일 차의 입력이더라. 그러면 손실 먹는 게 철손이죠. 피아이. 얘가 일 차 손실. 그죠? 당연히 여기가 일 차고 여기가 이 차. 고정자, 회전자. 그죠? 그러면 나머지가 이 차로 들어갑니다. 피투. 이 차의 입력이죠. 이 차 손실은 슬립 묵죠. 피투씨. 얘가 이 차 손실, 동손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나가는 게 뭐 피 제로, 얘가 기계적 출력이라고 하는 거. 그죠? 그리고 피케이, 기계손 해서 P의 유효 출력이 되더라, 이렇게 했죠. 자, 그래서 입력과 출력으로 구별하면 피원이 들어가서 손실 피아이 묶고 피투가 나가네. 그죠? 이 차 측으로 보면 피투가 입력이고 피투씨 손실에 피 제로 출력. 기계 쪽으로 보면 피 제로 입력에 피케이 손실에 유효 출력 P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여기서 피투씨는 에스피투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넘기면 요 식으로 보면 피 제로는 피투 빼기 에스피투가 되어져서 피투로 묶으면 피투에 일 마이너스 에스가 피 제로가 되시겠네. 지금 물어보는 것은 금방 유도한 이 식을 여쭈어 보는 거죠. 보는 거죠. <coughs> 자, 그래서 풀이를 하면 얘 피 제로 물어본 거죠. 그죠? 그죠? 피투에 일 마이너스 에스가 피 제로입니다. 근데 피투는 달리 쓸 수가 있겠다. 뭐 피투라고 하는 건 요식에서 피투는 피원 빼기 피아이라고 해도 되겠네. 거기에 일 마이너스 에스. 그죠? 피원은 얼마라고 그랬습니까? 육십 킬로와트. 피아이는 일 킬로와트. 슬립은 영 점 영삼. 그죠? 그렇게 하면 답이 얼마나 나오냐 하면 약 오십칠 킬로와트의 기계적 출력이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가가 되겠네. 그죠? <coughs> 여러 번 많이 한 겁니다. 많이 한 거. 자, 문제 이십육 번. 삼상 백 케이브이에이 만 삼천이백에 이백 변압기 저압측 선전류의 유효분은 얼마인가? 단 역률은 팔십이더라. 자, 우리가 전력을 구분할 때 P는, 피에이는 케이브이아이 바 피상 전력. 그죠? 이때 이 전류는 피상 전류입니다. P 유효전력 케이브이아이의 코사인 세타 와트. 얘가 유효 전력이요. 아, 전류, 유효 전류. 그 다음에 피아르 케이브이아이의 사인 세타 바르 이렇게 되겠죠. 지금은 예식 물어보는 겁니다.
자, 지금 삼상이 됐기 때문에 계수는 뭡니까? 일, 이, 루트 삼에서 루트 삼이 되겠죠. 그래서 전류는 P에 루트 삼에 V에 코사인 세타 하면 얘가 유효분 전류가 됩니다. 유효분 전류, 유효분 전류. 그래서 P는 얼마입니까? 백 케이브이에이. 백 케이브이에이니까 백 곱하기 <clears throat> 십의 삼성 바. 그죠? 그 다음에 V는 지금 저압측이니까 이백 볼트. 그죠? 그리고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네. 어우, 이렇게 하면 안 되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지금 유효분 전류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다 다시 합니다. 다시 합니다. 다시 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지금 삼상에 백 케이브이에이라고 그랬죠. 얘가 케이브이에이이기 때문에 피상분입니다. 피상분. 피상분. 그죠? 그죠? 자, 그래서 피상전력은 K의 브이아이이지요. 이때 계수는 일, 이 루트 삼에서 단상 이 선, 단상 삼 선, 삼상의 삼 선 이렇게 되기 때문에 루트 삼 이게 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전류 구하면 I는 피에이 나누기 루트 삼의 V 이렇게 되겠죠. 얘가 P 상분 전류입니다. 지금 물어보는 거는 선전류의 유효분 전류, 유효 전류를 물어봤죠. 유효 전류는 피상 전류에다가 역률을 곱해야죠. 이렇게 해요, 이렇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식을 달리 쓰면 피상분 피에이의 루트 삼 브이의 코사인 세타 암페어 이렇게 해야 되겠네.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얘가 백 케이브이니까 백 곱하기 십의 삼성의 바. 전압은 저압측이시니 이백 볼트. 역률 코사인 세타는 통째로 주었죠. 영 점 팔이더라. 이렇게 하셔야 되겠다. 그렇게 하면 <clears throat> 약 이백삼십 암페어가 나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답이 답은 이렇게 해야 되겠네. 이렇게, 이렇게. <clears throat> 이십칠 번.
이십칠 번. 복잡한 전기 회로를 등가 임피던스를 사용하여 간단히 변환시킨 회로가 다의 등가 회로, 같은 가치의 회로로 한다. 이런 말이죠. 넘어가서 이십팔 번. 동기 검정기로 알 수 있는 게 나의 전압의 위상입니다. <clears throat> 두, 동기 검정기는 두 개의 교류의 위상의 일치 여부를 검출하는 겁니다. 그렇죠? 참고로, 참고로. 이십구 번 갑시다. 이십구 번. 전기 기계의 철심을 규소 강판으로 성층하는 이유는 다의 철손을 감소하는 거야. 자, 변압기 손실, 로스에 대해서 정해 봅시다. 변압기 철심이 있고 권선이 있고 그리고 외함이 이렇게 있더라. 첫 번째, 철심에서 나오는 철손, 그죠? 무부하 손, 고정손이라고 하는 거. 얘는 히스테리시스 손과 와류손이 있었죠. 히스테리시스 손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는 뭐 규소 강판을 씁니다. 와류손을 없애기 위해서는 성층, 철심을 하죠. 그죠? 그래서 얘 하는 거는 철손을 줄이는 것이다. 자, 두 번째로 전류 흐르면, 그죠? 줄열 생기죠. 그죠? 그걸 동손, 부하, 손, 가, 변, 손, 저, 항, 손, 주, 울, 손 다 같은 거야. 전류가 흐르면 줄열이 생기더라. 그죠? 그래서 전류에 의한, 줄열에 의한 손실이더라. <clears throat> 세 번째로 전자유도되죠. 전자유도에 의해서 외함에 맴돌이 전류 생깁니다. 패러데이 법칙에 의해서. 그래서 이 외부에도 철이니까 자유전자 있죠. 충돌이 열납니다. 그래서 걔를 표유, 부하, 손. 그죠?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십 번 봅시다.
유도 전동기에서 슬립이 가장 큰 경우는 라에 기동하는 순간에. 자, 유도 전동기는 이런 것들. 고정자가 있습니다. 고정자에는 뭐 R, S T에 삼상이 들어가면 자동적으로 뭐 삼상 회전자계 엔에스가 생깁니다. 안에 있는 회전자 유도체를 집어넣죠. 유도체 슬립이기 때문에 이렇게 늦게 갑니다. 그래서 이 차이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슬립이라고 그랬죠. 기동 시에는 기동되는 회전자의 회전력이 기동 시에는 N이 기동 시에는 제로입니다. 여기죠. 슬립이 제일 크면 제일 커. 제일 커. 그래서 답이 라벌이 되겠더라. 그죠?